<clears throat> 여러분, 들으시오. 내가 기도를 누구보다 많이 하고 성경도 누구보다 많이 읽었더니 하나님이 내게만 특별한 비밀을 보여주셨어.
뭐지? 진짤까? 저분만큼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분도 없기는 한데.
우리보다 훨씬 성령 충만하니 뭔가 특별한 걸 알고 계시지 않을까? 하늘나라에 확실히 들어가려면 저분의 말을 들어봐야 하나?
이런 큰일이구나. 에베소 교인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부어주지 않으면 그들이 받은 복음과 믿음이 부족하다고 느낄지도 모르겠어. 바울아, 바울아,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내 마음을 전해주거라.
아멘. 주님이 감동하여 주신 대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야겠다. 여러분, 여러분 모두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 그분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성령으로 인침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과 함께 마지막 날 하늘나라를 상속받게 된다는 뜻입니다. 어떤 특별한 사람이나 뛰어난 경지에 이른 사람만이 아니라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과 통일되는 그날을 향해 인도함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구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었어.
우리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큰 능력은 본래 지옥의 자식이었던 우리를 천국의 자녀되게 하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에 가지 못할까, 혹시라도 지옥에 가게 될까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하늘에까지 데려가시는 소망을 가지고 부르셨으니 우리도 그와 같이 확실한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나는 어느새 내가 받은 구원의 능력을 뭔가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었구나. 하나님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진정 사랑이십니다. 하늘나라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소망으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clears throat> 여러분, 들어보시오. 내가 여러분이 아무리 성경을 읽어도 깨닫지 못할 크고 비밀한 일을 알려주겠소.
형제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사랑 안에 부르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의 비밀을 다 알려주셨는데 어째서 자꾸 다른 비밀을 알려준다고 하십니까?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해 사도들을 통해 우리에게 전달해 주신 소망을 굳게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확신에 차있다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주님께서 성령을 통해 교회가 하나님의 기업임을 알려주셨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 그분의 일을 이루심을.
형제님, 우리 함께 이제는 어떠한 흔들림도 없이 오직 사랑으로 교회의 사역 가운데 우리 자신을 모두 드립시다.
아, 알겠소. 나도 사랑을 가지고 교회와 함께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사랑하는 내 자녀들아, 그렇게 나와 함께 가자.
하하하하.
<laughs>